이거 마저 설명해 줄게.
네.
아까 이게 잘 이해가 안 됐지? 자, 봐봐. Request가 있지. 그 안에 attributes라는 공간이 따로 있다는 거 알겠니?
네. 네.
여기에 접근하는 방법이 자바로 접근하는 방법과 EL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는데 EL로 접근하려면은 네가 뭐 어떤 거 꺼내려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안녕히 계세요.
이거 알겠어? 아까 봤었잖아.
네.
근데 이거를 EL로 접근하면은 이렇게 하면 된다고. 이해가 되니?
저 근데 EL 방식이 궁금한 게 그 EL 방식 쓸 때 따옴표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가 있잖아요.
아니야, 무조건 안 써.
아, 무조건 안 써요? 아,
EL 할 때 이렇게 쓰는 경우는 없어.
아,
무조건이야, 무조건. 함수를 그 다음에 너가 RQ를 꺼내고 싶으면은
네,
RQ를 꺼내고 싶으면은 request get attribute rq 이렇게 꺼내면 돼. 이해되니? 그럼 당연히 어떻게 해줘야 돼?
네,
RQ로 형변환 해줘야지. 그럼 당연히 import에서 RQ 이건 해야겠고 이건 알잖아.
그, 네, 네,
근데 JS에서는 이렇게 하면 돼. 그냥. 여기서 이제 RQ에서 get 뭐 이렇게 하잖아.
네, 어,
여기서는 바로 get 이렇게 하면 돼. 아까 네가 헷갈린 건 뭐냐면 여기서는 이걸 해도 되고 이걸 해도 돼. 여기서 말하는 거야, 여기서. method 쓸 때.
음,
요거랑 관계없고.
네, 네, 네,
이해되지? RQ 가? 그러니까 지금 리스트가 실행될 때 맨 처음에 요 set attribute 하기 전에 그 전에 뭐 어떤 attribute가 들어있을까? 상류측에서 뭐야? RQ를 하나 박아 놓잖아.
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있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얘랑 얘 접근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되잖아.
네, 네,
JSP에서 말하는 거야. 얘한테 접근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
네,
이해되니? 그거야. 여기서 이제 요걸 어떻게 해? 요거는 어떻게? RQ를 통해서 야, total page가 있는지 체크해보고 있으면 뭐다? 그거 값 갖고 오고 없으면 10.
갖고 시,
이걸 이렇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는데 네가 봤을 때 total은 네가 넣었잖아.
네,
네가 개발할 때 네가 넣었잖아.
네,
값이 없을 리가 없지.
네,
그럼 굳이 이걸 해도 되지만 딱히 안 해도 상관없잖아.
네,
그래서 바로 이렇게 가져오면 된다는 뜻이야.
네.
요렇게 하면 뭐야? 이게 요 안에 들어있는 값을 가져오는 거잖아. 요 안에 그 attribute 들어있는 이름으로 이게 등록이 돼 있단 말이야. attribute가 그걸 가져오는 거야, 이렇게.
네. 음,
이렇게 가져와도 되고 이렇게 가져온다. 이게가 뭐야? 좀 더 안전하겠지. 얘는 뭐야?
네.
없으면 null 나오는 거야, 바로.
널, 네.
뭐 그게 나쁘지 않다 싶으면 이렇게 하면 되고, 안전하게 가져오고 싶다 이렇게 하면 돼. 이건 너의 선택이야.
네.
이해되니?
네.
근데 내가 왜 이렇게 바꿨겠어? 이 total page는 내가 무조건 넣어놨잖아. 이거는 어쩔 때 없고 어쩔 때 있고 그런 게 아니잖아.
네. 그냥, 예.
그 다음에 요거 봐봐. 한 페이지에 게시물이 10개밖에 못 나와.
네.
근데 이해되죠, 여기까지?
네.
10개밖에 못 나와. 근데 총 게시물이 뭐야? 총 게시물이 11개라고 생각해봐. 그럼 몇 페이지 나와야 돼?
12개.
잠깐만. 네. 그러니까 페이지 말고 게시물이 10개가 있어.
아, 네.
게시물 10개가 있고 한 페이지에 10개까지 나올 수 있어.
네.
그럼 페이지 몇 개로 끝나?
한 개.
그치? 그럼 글이 한 개가 더 늘었어. 그럼 페이지 하나로 돼?
네. 아니요.
몇 개도 있어야 돼?
두 개.
그러니까 페이지 개수를 세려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맨 처음에 total items count 12를 뭘로 나눠야 돼?
네.
10으로 나눠야지. 이게 바로 뭐야? 한 페이지에 들어갈 수 있는 게시물의 개수.
네.
만약에 total 게시물이 100개고 한 페이지에 10개밖에 못 넣어. 그러면 100 나누기 10 하면 뭐야?
10.
그치? 10페이지가 나와야겠지. 그러니까 게시물이 100개면 당연히 뭐야?
네.
페이지가 10개 나오겠지. 그럼 게시물이 11개면 몇 페이지 나와야 돼?
11개.
어? 게시물이 11개, 게시물이.
아, 게시물이요?
게시물이 10개까지는 한 페이지로 되는데 11 개는 뭐야?
네. 두 개.
그치? 그니까 근데 여기 더블로 왜 썼는지 알겠니? 더블을 써야 이게 11 나누기 10 해버리면은 자바에서 그냥 1이 돼버려.
아, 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라도 더블 형태로 바꿔줘야 결과가 뭐 나와?
아, 네.
실수가 나. 1.1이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여기선 뭐야? 우리가 필요한 거는 1.1이라도 결국에는 이 페이지가 필요한 거잖아. 그래서 이때는 뭐야?
네.
버림도 아니고 반올림도 아니고 올림이 필요하잖아.
음,
그래서 올림을 한 거야.
음,
이렇게 해서 이게 나온 거야. 알겠지?
저게 올림, 음,
이게 올림이야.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요거 쉬워. 요거는 이게 뭐야? cset이 JSP에서 el 변수 굽는 거야. 이 변수 이름을 굽는 거야. 요 안에 들어있는 값이 요거고, 요걸 어디다 쓴다?
네.
여기다 쓰는 거야.
네.
근데 여기 i가 뭐야? 여기 i가 1부터 뭐 20이라 해보자.
토탈,
뭐 그럼 여기가 i가 1, 2, 3, 4 이렇게 되잖아.
네.
그거랑 param page는 뭔지 알지?
네.
주소 그거랑 만약에 일치한다. 그럼 현재 페이지가 5페이지인데 하필이면 지금 5페이지를 그리려고 한다. 그때 뭐야? 3항 연산자 아니?
네네.
요게 참이면 요게로 들어가고 여기 value 들어가고 아니면 여기 들어가잖아.
네.
여기서 나오는 거야.
음.
됐어.